가족들이 제일 좋아하는 LA 갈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LA 갈비 2.5kg입니다. 이게 LA 갈비가 지금 냉동 상태거든요. 그래서 핏물을 빼고 고기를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 핏물은 한 2시간 정도 빼면 됩니다. 중간에 1시간 정도 있다가 물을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LA 갈비를 찬물에다가 핏물을 빼겠습니다. 핏물을 빼고 중간에 또 한번 물을 갈아 보겠습니다. 2.5kg라 상당히 고기가 많네요. 핏물이 빠지는 동안 저는 양념 준비를 하겠습니다. 양념이 엄청 푸짐하네요. 고기를 1kg만 하면은 양념이 작은데 2.5kg니까 양념을 넉넉히 했습니다. 양파랑 사과랑 배만 넣고 해도 되는데 고기에는 파인애플이 들어가면은 연육작용도 하고 굉장히 고기가 맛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파인애플을 같이 갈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야채를 먼저 믹서기에다가 갈아 보겠습니다. 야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당근을 먼저 썰어 보겠습니다. 모양으로 넣는 거니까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조금만 양념 다 해갖고 위에다가 그냥 모양으로 양념 넣을 거거든요. 식구들이 우리는 가지가지니까 애들은 햄 같은 거 이런 거를 좋아하고 소세지, 남편은 또 고기를 좋아하고, 우리 어머니는 제철 나오는 봄동이라든가 파래라든가 물미역이라든가 이런 음식을 좋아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고루고루 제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또 그렇게 고기를 육식파예요. 그래서 고기를 엄청 좋아해요.
파는 이따가 고기 위에다가 살짝 뿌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잔잔하게, 대파는 가운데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게 썰어주시고, 쪽파면은 그냥 하시면 되고, 저는 실파라서 그냥 이렇게 잔잔하게 썰어 보겠습니다. 홍고추 4개를 썰어 보겠습니다. 믹서에다가 야채를 갈아야 되니까 너무 크면은 잘 안 갈아지니까 이렇게 좀 썰겠습니다. 양파를 3개를, 1kg 정도면은 양파 하나만 들어가도 돼요. 근데 그 고기 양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저는 고기가 양이 많으니까 야채를 많이 넣거든요. 사과는 깨끗이 씻어서 껍질채 이렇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배도 1kg 정도 되면은 반 개만 해도 되는데 저는 고기가 많으니까 그냥 한 개를 다 갈아서 넣겠습니다. 파인애플은 이 상태로 그냥 갈아보면 됩니다. 과일을 갈아보겠습니다. 휘롬 주스가 있으면 휘롬에다가 하시면 됩니다. 없으신 분은 이렇게 믹서기에다가 갈아가지고 하시면 되니까. 사과가 별로 안 많으니까 파인애플까지 같이 갈아도 될 것 같네요.
과일을 다 갈았습니다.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일이랑 양파를 다 갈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국물을 빼주세요. 면포에다 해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면포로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면포에다 대고 짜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하면은 잘못하면은 손이 상처나니까 저는 이걸로 이렇게 하는데, 이래서 휴렴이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집에 휴렴이 있는데 휴렴 없으신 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옛날에 우리 시어머니가 했던 방식대로 제가 그대로, 우리 어머니는 이렇게 하셨거든요. 과일을, 그리고 이제 갈비 잴 때 과일을 많이 넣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짜서 나머지를 또 면포로 이렇게 짜서 이렇게 저희 어머니는 그렇게 갈비를 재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시어머니 방식대로 지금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휴렴이 있으시면 휴렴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고생을 안 하시고 바로 찌꺼기는 찌꺼기대로 나오고 주스는 주스대로 나오니까 그걸로 하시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이렇게 옛날 시어머니 방식대로 하니까 조금 힘은 드네요. <laughs> 그래도 또 휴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는 옛날 방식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쳐갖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고기에 재일 때 물이 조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일단 물을 칠 필요가 없지요. 갈비에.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1시간 동안 핏물을 뺐습니다. 갈비에 묻어있던 뼈가루 같은 게 나왔습니다. 제가 요거를 물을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1시간 동안 핏물을 조금 더 빼보겠습니다. 갈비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탕, 검은 설탕, 흑설탕이거든요. 흑설탕 3스푼을 넣겠습니다. 커피 1스푼 반 정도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맛술. 맛술은 맥주잔으로 반 컵 정도. 마늘은 좀 넉넉히 넣어줘야 됩니다. 마늘 2kg 500이니까 한 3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조간장 맥주잔으로 한 컵을 일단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깨소금 한 3스푼 정도 넣고, 고추, 아까 썰어 놓은 고추를 넣고, 그 다음에 당근 썰어 놓은 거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추도 좀 넉넉히 넣어 주시고, 참기름도 넉넉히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소주나 청하나 한 반병 정도 이렇게 넣어 주세요. 고기 양이 많으니까. 고기 양이 적으면 조금 덜 넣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올리고당도 소주잔으로 한 컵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양념이 거의 완성이 됐거든요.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빠졌는가 했더니 매실청이 빠졌네요. 어쩐지. 매실청 소주잔으로, 아니 맥주잔으로 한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 된 것 같습니다. 고기가 양념은 다 됐습니다. 핏물이 1시간 동안 담가놨더니 이렇게 핏물이 빠졌어요. 핏물이 거의 다 빠졌어요. 지금부터는 이제 LA 갈비를 씻어 보겠습니다.
갈비 양념이 다 끝났습니다. 갈비를 양념을 재보겠습니다. 2.5kg라 고기가 엄청 많네요. 여러분은 거기 고기 양에 의해서 양념을 하셔야 됩니다. 저처럼 또 고기 1.3kg나 1kg나 되는데 저처럼 많이 하면은 고기 짜서 안 됩니다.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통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그 옛날 저희 어머님이 솜씨가 되게 좋으셨거든요. 그때 시대만 해도 이렇게 부잣집에나 갈비 구경하지 보통 사람들은 갈비 구경을 못하는 그런 시대였는데 저희 어머님이 솜씨가 너무 좋으셔갖고 잔치마다 이렇게 어머니가 초빙이 돼가지고 요리를 해주시고 김치도 담아서 이렇게 저기 하고 그렇게 인기가 좋았답니다. 저희 시어머님이 솜씨가 좋으셔갖고 그래서 저도 이 갈비 재는 것도 저희 어머니한테 배운 겁니다. 그때만 해도 저한테 못 맡겨요. 불안해서 당신이 다 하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제가 이제 어머니가 하시던 거를 보고 제가 배웠답니다. 통으로 하나가 넘네요. 여기 작은 통에다가 또 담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아이들이 엄마는 왜 할머니가 하는 대로 그 맛이 안 나냐고 저를 되게 구박했거든요. 엄마는 할머니한테 요리나 배우지 제대로 배우지를 못해갖고 엄마 솜씨가 없다고 그렇게 하더니 요즘에는 할머니 솜씨하고 똑같다고 저희 아들들이 인정을 해줘서 웃었답니다. 돼지고기, 고추장 불고기는 바로 해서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LA 갈비는 하루 이틀 숙성을 해갖고 드시면 그 고기가 양념이 배어 들어가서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양념을 해서 김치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드실 때 몇 점씩 구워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LA 갈비를 재가지고 하루 정도 숙성을 시켜서 김치냉장고에 넣었다가 오늘 구워보겠습니다. 갈비는 하루 정도 이렇게 숙성을 하면 더 맛있거든요.
LA갈비가 사실 이렇게 손이 좀 많이 가거든요. 가는데 이제 다들 맞벌이 하시고 다들 바쁘잖아요. 그럴 때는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핏물만 빼가지고 마트에서 파는 갈비 양념이 있어요. 그 양념을 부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양념에다가 과일만 조금 갈아서 이렇게 양념 그 마늘이나 그런 거 조금 첨가하셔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가족이 먹는 거니까 이렇게 힘들어도 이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 쉬운 방법을 사용하시려면 고깃집에서 정육점에서 양념 해놓은 거 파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걸로 이렇게 드셔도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한 번은 저도 너무 귀찮아서 애들이 갈비가 먹고 싶다 그래서 너무 귀찮고 몸도 좀 피곤하고 그래서 제가 마트에서 파는 그 양념을 넣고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가족들이 고기 맛이 왜 이러냐고 안 먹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버릴 수도 없고 제가 저 혼자 그냥 그거를 다 처리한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번거롭더라도 가족들이 드시는 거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니까 이렇게 한번 해서 김치 냉장고에다 두고 드실 만큼 이렇게 구워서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방법을 한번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파인애플이 들어가서 고기가 연하고 굉장히 맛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키위가 좋다고 그래서 제가 갈비를 고기 재울 때 키위를 넣어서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키위는 그 파인애플보다는 맛이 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도록 그 고기 양념에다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불을 꺼보겠습니다. 고기가 다 구워졌습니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것으로서 LA갈비 요리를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세요.